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식 탐구를 돕는 깊이 있는 대화, 구도입니다.
네, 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승기신론 깊이 읽기 제십사 편인데요. 전념방편과 생어불전, 이걸 함께 살펴볼 텐데 부제가 염불을 통해 부처 앞에 태어나 확고한 믿음을 얻음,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대승기신론을 쓴 그 일곱 번째 이유, 바로 염불이라는 음, 다른 수행에 비해 비교적 쉬운 수행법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얻는 길, 이걸 제시하기 위함이라는 내용을 다룹니다. 마명보살이 왜 이 내용을 여기에 넣었을까 그 뜻을 알아보는 거죠. 먼저 해당 원문 번역부터 들어보시죠. 일곱째는 오직 염불하는 방편을 보여 부처 앞에 태어나 반드시 물러서지 않는 믿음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여기서 바로 전념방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어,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인가요?
네, 전념 방편. 음, 쉽게 말하면 오로지 한 가지 대상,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께만 마음을 집중하는 그런 수행법을 뜻합니다. 여러 수행법 중에서도 특히 염불, 부처님을 생각하거나 그 명호를 부르는 것, 이걸 구체적으로 가리키는 거죠. 좀 복잡한 수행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아주 중요하고 또 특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로지 한 분, 부처님께 집중하는 거. 그럼 이 일곱 번째 이유가 대승기신론 전체 이야기 흐름 속에서는 어떤 맥락이 있을까요? 바로 앞서서는 어떤 내용을 다뤘었죠?
바로 앞선 여섯 번째 이유에서는 지관을 다뤘어요. 즉 마음을 고요히 멈추고 지혜로서 깊이 관찰하는 네, 그런 좀 전문적인 명상 수행법이었죠.
아, 지관, 멈추고 본다. 네네.
네. 그런데 이번 일곱 번째 이유에서는 그와는 좀 대비되는 전념 방편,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실천하기 쉬운 염불 수행으로 이야기가 넘어오는 겁니다.
어, 어려운 수행법 다음에 좀 더 뭐랄까 대중적이고 많은 사람이 접근하기 쉬운 방법을 제시하는 거군요. 약간 문턱을 낮춰주는 그런 느낌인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서 대승기신론의 그 놀라운 포용성이 드러나는 거거든요. 아주 깊은 철학이나 어려운 수행을 감당하기 힘든 사람들도 놓치지 않고 그분들을 위한 길까지 이렇게 마련해 두었다는 거죠. 단순히 뭐랄까 수준 높은 수행자만을 위한 논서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그럼 원효 스님의 해설을 통해서 이 구절의 의미를 좀 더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원효 스님 해설을 따라가 보면 이 구절이 왜 중요한지 아주 명확해집니다. 먼저 일곱째는 칠자, 이 부분은 여덟 가지 저술 이유 중에 일곱 번째다. 이걸 밝히면서 동시에 앞서 말한 지관이라는 좀 고급 수행에서 전념이라는 쉬운 방편으로 이제 주제가 전환된다. 이걸 알려주는 거죠.
다음, 오직 염불하는 방편을 보여. 외시 전념 방편. 여기서 전념 방편, 즉 오직 부처님을 생각하는 이 염불 수행이 누구를 위한 것인가, 이게 중요합니다. 원효 스님은 특히 처음 불법을 배우려는 초심자들, 이분들을 위한 것이라고 강조하세요.
초심자들이요? 왜 그분들한테 이 방법이 특별히 필요했을까요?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원효 스님은 초심자들이 아직 믿음이 깊지 않아서 겁약심을 갖기 쉽다고 지적합니다. 겁약심. 이게 쉽게 말하면 자신감이 없고 좀 주눅든 마음 상태예요. 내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 어, 너무 어려워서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두려움이죠.
아, 그런 마음. 저도 새로운 거 시작할 때면 늘 드는 생각인데요. 공감이 가네요. 구체적으로 이 초심자들은 그럼 뭘 두려워했던 걸까요?
두 가지 큰 두려움이 있었다고 원효 스님은 설명합니다. 첫째는 이 사바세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이 현실 세계가 너무 고통과 번뇌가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머무는 동안에는 부처님을 만나기가 어렵다는 거죠. 공양 올리기도 힘들고 가르침 받기도 어렵고 그게 현실적인 어려움에 대한 두려움.
네, 그렇죠.
둘째는 설령 수행을 시작하더라도 아, 믿음을 완성하는 길이 너무 멀고 험난해 보여서 결국 중도에 포기하고 물러서게 될까 봐, 그러니까 퇴전할까 봐 걱정하는 마음이죠.
환경도 어렵고 또 내 의지도 아직 약하다고 느끼는 그런 불안한 상태군요.
맞습니다. 이런 상태의 중생들을 원효 스님은 부정취라고 부릅니다. 부정취. 다시 말해 아직 깨달음의 길로 나아갈지 아니면 물러설지, 음, 그 방향이 확실히 정해지지 않아서 약간 흔들리기 쉬운 상태의 사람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런 분들이 좌절하지 않도록 아주 특별하고 뛰어난 방편, 승방편을 마련하셨는데 그게 바로 이 전념방편, 즉 염불수행이라는 겁니다.
아하, 흔들리는 사람들을 위한 일종의 맞춤 처방 같은 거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부처님을 염불하라고 권하는 건가요?
원효 스님은 이제 구체적으로 서방 극락정토에 계신 아미타 부처님을 예로 드세요.
아, 아미타 부처님. 네.
네, 오직 아미타 부처님만을 마음으로 간절히 생각하고 또 자신이 지은 선한 공덕을 그 정토에 태어나는 데 돌려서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원하면 반드시 그곳에 갈 수 있다. 즉, 정토왕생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게 대승기신론에서 말하는 전념방편의 구체적인 실천 방법인 거죠.
다음 구절이 부처 앞에 태어나 생어불전. 이건 쉽게 말하면 정토의 왕생에서 부처님 바로 앞에서 태어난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단순히 죽어서 다른 좋은 세계에 간다, 뭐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부처님 앞에 태어나는 것, 즉 정토왕생이 왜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는 걸까요? 그냥 좋은 곳에 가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네네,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정토에 태어나면 항상 부처님을 직접 뵙고 가르침을 들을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최고의 스승 곁에서 배우는 거니까.
맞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믿음이 약해지거나 나쁜 환경 때문에 수행을 포기하게 될 위험, 이걸 퇴연이라고 하는데 물러설 환경적 요인이 근본적으로 사라지는 거죠. 수행에 전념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 뭐랄까 일종의 수행 안전지대가 보장되는 셈입니다. 사바세계의 온갖 방해로부터.
아, 그러니까 환경 자체가 보호막이 되어주는 거네요.
네네, 그렇죠. 보호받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구절, 반드시 물러서지 않는 믿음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필정불퇴신심고. 즉, 반드시 물러서지 않는 확고한 믿음을 얻게 하는 것, 이것이 이 전념 방편의 궁극적인 목표라는 겁니다.
물러서지 않는 믿음, 불퇴전의 경지군요. 그런데 이 불퇴전을 얻는 방법이 정토에 태어나는 것 말고 혹시 또 다른 길이 있나요?
원효 스님은 이 불퇴전의 믿음을 얻는 두 가지 차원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방금 설명한 것처럼 아미타불 염불을 통해서 정토에 왕생함으로써 얻는 불퇴전이에요. 이거는 좋은 환경 덕분에 더 이상 뒤로 물러서지 않게 되는, 어떻게 보면 환경적 보장을 통한 불퇴전이죠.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두 번째 차원이 있는데 이건 바로 아미타 부처님의 본래 모습, 그 본질인 진여법신을 관찰하는 깊은 수행을 통해 얻는 불퇴전입니다. 진여법신, 말이 좀 어렵지만 있는 그대로의 참된 본성을 의미해요. 이 깊은 관찰 수행을 통해 마침내 정정취의 경지에 이르게 되는데, 정정취란 깨달음이 이미 딱 결정되어서 결코 뒤로 물러서는 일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게 진짜 의미의 내적인 힘에 의한 불퇴전인 거죠.
와, 그렇군요. 단순히 아미타불 이름만 부르는 걸로 시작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불교의 핵심 진리인 진여, 즉 참된 본성을 꿰뚫어보는 그런 깊은 지혜의 수행까지 연결되는 거네요. 와, 염불이 생각보다 훨씬 심오한 수행 체계를 담고 있었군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네. 원효 스님은 염불이 단지 쉬운 방편에 머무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부처님의 참된 본성인 법신을 관하는 깊은 수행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연결된 완전한 수행법이라는 걸 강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념 방편이 단순한 위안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가는 확실한 길 중 하나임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 일곱 번째 이유가 논서의 뒷부분 거의 마지막에 이렇게 배치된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 위치가요?
첫째는 아까 잠깐 언급했던 대승 기신론의 포용성을 완성한다는 점입니다. 앞에서 깊은 철학이나 어려운 수행, 지관 같은 걸 제시했지만 그게 좀 버거운 사람들을 위해서 마지막에 가장 쉽고 확실한 대안, 즉 염불과 정토왕생을 제시함으로써 대승불교가 어떤 수준의 존재든 정말 모두 끌어안으려는 넓고 자비로운 가르침이라는 걸 분명히 하는 거죠. 둘째는 실천적인 안전장치로서의 기능이에요. 우리가 수행하다 보면 현실의 어려움, 뭐 소위 마장이나 업장 때문에 믿음을 잃고 막 포기하고 싶을 때가 분명히 오잖아요.
네, 있죠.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그렇죠. 그때 정토왕생이라는 확실한 목표와 안전한 환경을 딱 제시함으로써 수행자가 좌절하지 않고 궁극적인 깨달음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실질적인 도움과 보호장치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원효 스님은 마명보살이 이 염불 수행을 통해 세 가지 핵심 가치를 보여준다고 해석합니다. 첫째, 간편성. 누구나 비교적 쉽게 시작할 수 있다는 점. 둘째, 확실성. 정토라는 안전한 환경을 통해 수행의 퇴보 위험을 제거한다는 점. 셋째, 궁극성. 결국 진여법신을 관하는 수행을 통해 최종 목표인 정정취에 도달하게 한다는 점입니다.
정말 놀랍네요. 쉬운 길처럼 보였는데 그 안에 이렇게 심오한 목표와 과정이 다 담겨 있고 무엇보다도 모든 사람을 향한 그 따뜻한 배려가 느껴져서 참 인상 깊습니다. 그럼 이 가르침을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실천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실천적인 지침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자신의 현재 상태를 솔직하게 인정하기입니다. 어, 혹시 내가 불교 공부나 수행을 시작했지만 아직 확신이 좀 부족하고 어려움 앞에서 쉽게 좌절하거나 포기하고 싶은 겁약심, 그러니까 자신 없고 주눅든 마음을 가진 부정취, 아직 방향이 딱 정해지지 않아서 흔들리는 상태는 아닌지 이걸 스스로 정직하게 돌아보는 게 출발점이죠.
내 약함이나 불안함을 먼저 인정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 아, 내가 좀 그런 것 같다 싶으면 둘째로 전념 방편을 나에게 필요한 수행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하기입니다. 염불이라는 이 전념 방편이 지금의 나에게 가장 적합하고 효과적인 수행법일 수 있음을 인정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거죠. 예를 들면 매일 시간을 정해서 아미타 부처님을 마음속으로 생각하거나 명호를 부르면서 그 공덕으로 정토에 태어나기를 발원하는 겁니다. 이게 나를 보호하고 성장시키는 길이라는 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꾸준한 실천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런데 염불만 하면 되는 건가요? 그걸로 끝인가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그래서 셋째가 궁극적인 목표를 잊지 않기입니다. 염불을 통해서 마음의 안정을 얻고 믿음을 키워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궁극적으로는 부처님의 참된 본성인 진여법신을 관찰하고 이해하는 더 깊은 지혜의 수행으로 나아가서 정정취라는 흔들림 없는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는 것. 이걸 목표 삼아야 합니다. 염불은 그 목표를 향한 아주 안전하고 확실한 디딤돌이 될 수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염불의 가치를 확신하기입니다. 염불 수행이 단지 쉬운 방편일 뿐만 아니라 수행 환경의 위험을 제거해주고 또 궁극적인 깨달음으로 이끌어준다는 이 세 가지 중요한 가치를 깊이 이해하고 확신을 가질 때 더욱 꾸준히 실천할 힘을 얻게 될 겁니다.
자신의 상태를 알고 쉽지만 꾸준히 실천하면서도 최종 목표를 향해 나아가되 그 방법 자체의 가치를 믿는 것, 이게 핵심이군요. 이 내용이 그래도 여전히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을 위해 좀 더 와닿는 비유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아까 그 제시된 안전한 학습 환경으로의 이동 비유를 조금 각색해서 설명해 드릴 수 있겠네요. 짧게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당신이 아주 어렵고 방대한 학문, 예를 들어 뭐 첨단 물리학을 배우고 싶다고 한번 가정해 보세요. 이게 대승의 깊은 진리를 배우려는 마음과 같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당신이 처한 환경이 너무 열악한 거예요. 좋은 교재도 없고 훌륭한 스승도 없고 주변은 막 시끄럽고 방해가 심해요. 이게 바로 번뇌와 장애가 많은 사바세계와 비슷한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자연스럽게 아, 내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겁약심, 즉 자신 없고 주눅든 마음이 생기겠죠.
그렇죠. 공부하고 싶은 마음은 정말 굴뚝 같은데 여건이 전혀 안 따라주는 그런 답답한 상황이네요.
바로 그때 누군가 제안을 하는 겁니다. 걱정 마세요. 세계 최고의 물리학 연구소에 당신 자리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곳에 가기만 하면 최고의 석학들과 최첨단 시설 속에서 확실하게 공부할 수 있어요. 절대 포기할 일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미타 부처님의 정토에 왕생하라는 전념 방편의 제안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오직 그 연구소에 가겠다는 일념, 전념으로 준비하고 마침내 그곳에 들어갑니다. 이게 정토 왕생, 즉 생어불전이죠.
와, 정말 꿈의 환경에 도달한 거군요.
네, 그곳에서는 매일 최고의 스승들, 부처님, 보살을 만나고 최상의 가르침을 받습니다. 열악한 환경이었다면 금방 포기했을 당신도 이 최적의 환경에서는 결코 물러서지 않고 불퇴전, 꾸준히 나아가는 거죠. 처음에는 기초를 배우지만 점차 물리학의 근본 원리, 이게 진여법신에 해당하겠죠. 깊이 탐구해서 마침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실력을 갖춘 대가, 정정취의 경지가 되는 거예요. 더 이상 물러설 일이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아하, 결국 환경이 성장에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확실한 목표와 길이 주어진다면 아무리 어려운 과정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군요.
와, 염불과 정토왕생의 의미가 훨씬 입체적으로 다가옵니다.
맞습니다. 네, 최적의 환경을 통해서 성장을 확실하게 보장받는 과정. 이렇게 이해하면 이 일곱 번째 이유에 담긴 마명보살의 깊은 배려와 지혜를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대승기신론의 일곱 번째 저술 이유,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쉬운 길의 제시, 전념방편입니다. 대승기신론은 겁약심, 즉 자신 없고 약한 마음을 가진 초심자들을 위해서 염불이라는 전념방편, 쉽게 말해서 오직 부처님 생각에 집중하는 비교적 쉽고 접근 가능한 수행법을 제시한다는 것. 둘째, 안전한 환경의 제공. 이 염불 수행을 통해 아미타 부처님의 정토에 태어나면 생어 불전, 즉 부처님 앞에서 수행하게 되면 현실의 어려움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거나 물러서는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 수행 환경을 확실하게 보장받는 거죠. 셋째, 궁극적 목표의 달성, 필정불퇴 신심입니다. 정토에서의 안정된 수행과 더 나아가 부처님의 참된 본성인 진여법신을 관철하는 깊은 수행을 통해서 마침내 필정불퇴 신심, 우리말로 하면 결코 물러서지 않는 확고한 믿음의 경지, 즉 정정취에 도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오늘 논의의 핵심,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만 꼽는다면 무엇일까요?
음, 저는 단연 대승불교의 포용성과 자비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오한 철학이나 어려운 수행만이 길이 아니라 이제 막 발걸음을 뗀 사람 혹은 약한 마음 때문에 주저하는 사람까지도 정말 모두 다 끌어안아서 결국에는 깨달음으로 이끌려는 이것이 이 일곱 번째 이유에 담긴 가장 빛나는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가르침을 배웠습니다. 어, 단순히 쉬운 길이라고만 생각했던 염불에 이렇게 깊은 철학과 자비로운 배려가 담겨 있었다니 새삼 놀랍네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내용으로 이어지나요?
네, 다음 제십오 편에서는 드디어 대승기신론을 쓴 여덟 번째이자 마지막 이유를 다루게 됩니다. 바로 수행의 이익을 보여 실천을 권장하기 위함이라는 내용인데요. 지금까지 논의한 모든 수행법들과 그 이익을 종합적으로 보여주면서 왜 우리가 이 가르침을 따라야 하는지에 대한 최종적인 권유가 담긴 어떻게 보면 논서 전체를 마무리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네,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내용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염불이라는 쉬운 길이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는 어떤 울림을 주었나요? 어쩌면 아, 나에게는 너무 쉬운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쳤을 수도 있고 혹은 어쩌면 나에게 꼭 필요한 길일지도 모르겠다는 안도감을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 길이 쉽든 어렵든 여러분의 여정에서 진정한 나아감이란 무엇일지 한번 조용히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